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3구삼절 구문독해를 진행할 영어 강사 이호원입니다. 우선 이 강좌에 대한 소개부터 드리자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문법을 배워왔고 혹은 또한 문법을 배우지 않았고 혹은 또 단어는 많이 아는데 해석이 안 되는 학생들, 이 학생들에 대한 고민을 제가 몇 년 전부터 하다가 재작년에서 비로소 3구삼절 구문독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 독해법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문법책을 보지 않고도 그 영어의 어순에 맞춰서 덩어리로 얼마나 잘 표현될 수 있는가, 그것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강의를 지금 저작권에도 등록을 하였고요. 지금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에게 지금 수업을 해주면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일단 그 강의를 들어야 하는 대상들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 강의를 들어야 하는 대상들이 일단 첫 번째로, 자, 문법에 자신이 없다. 문법책을 몇 권을 봤는데도 문법에 자신이 없다. 자, 두 번째로 학생들이 일단 이제 단어를 많이 알고 독해도 많이 하는데 해석이 100% 되지 않아서 이 감으로 찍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도 이 강의를 들어야 되고요. 자, 세 번째로, 자, 그 어법 문제를 푸는데, 수능의 어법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자, 그 원리들은 다 아는데, 원리는 다 아는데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이런 학생들이 이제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수능뿐이 아니라 모든 영어 시험이 똑같아요. 토익을 하든지 토플을 하든지 나중에 뭐 공무원 시험을 하더라도 다 기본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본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 같은 것을 아무리 잘 알고 있어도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면 그거는 이제 알고 있다라고 할 수가 없겠죠, 우리가. 그래서 이 책 한 권을 정말 성실하게 여러분이 마친다면은 정말로 자신 있게 영작까지도, 솔직히 저 듣기 평가 같은 경우도, 자, 듣기 수능에서 17문제 나오죠. 듣기 평가 같은 경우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자, 직독직해나 이제 듣기니까 직청직해가 되겠죠. 아이고, 자, 직청직해.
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요 제가 제시하는 3구삼절을 통해서 여러분이 확실한 어떤 틀을 잡으신다면 듣기평가나 회화, 영작까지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가 어차피 이제 많은 학생들이 수능을 볼 거기 때문에 또 수능 보는 학생들이 이 강의를 많이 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제 이 강의는 도대체 수능에서 어느 정도 부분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를 제가 일단 보여드린 다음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휘라는 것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죠. 어휘는 모든 단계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자, 문법이라는 것을 따로 배우는데, 자, 저는 여기서 문법의 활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문법적인 내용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정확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달라가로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그래서 이 문법의 활용이라는, 즉 어떻게 보면은 수능에서 혹은 다른 어떤 영어에서든지 전부 기초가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하는 수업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중에서 만날 수 있는 구문독해라는 이름이 붙은 모든 수업들은 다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수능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은 바로 자, 유형별 접근법을 길러야 돼요. 자, 여러분이 해석을 아무리 잘하더라도 각 유형별로 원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러면 거기에 따른 자신만의 풀이법을 미리 가지고 있지 않으면 문제를 만났을 때 주저리 주저리 읽다가 당황하고 혹은 자꾸 오답을 찾게 되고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를 많이 간과하거든요, 학생들이. 자, 나는 해석도 잘 되고 유형별 접근법도 다 알아. 자, 그럼 나는 이제 1등급 맞겠지? 자, 그렇지 않죠. 실전 풀이를 통한 시간 안배 연습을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도 이제 현장에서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면 보면서 우리 학생들이 자, 이제 하는 말이 이거예요. 이거는 너무 잘 된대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나는 시간만 있으면 정확하게 해석하고 풀 수 있대. 그러면 어떻게? 다들 그렇죠. 수능에서는 정해진 시간이 있잖아요. 70분이란 시간에 듣기가 20분 혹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 1, 2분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50분이 독해에 주어진 시간인데 문항수가 17문항에 33문항이에요. 똑같이 주어진 시간에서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접근하느냐, 여기에 성패가 달려있는 거죠. 이것은 기본이에요, 기본. 그런데 아직도 많은 학생들이 이 기초조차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매직이 있는 줄 알아요, 영어에. 매직은 없어요, 여러분. 어휘는 무조건 매 단계 매 단계를 다 거쳐가면서 어휘학습을 분명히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저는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요, 제가 성실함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영어는 머리가 나쁘든 좋든 다 잘할 수 있어요. 단 이제 습득력에 따라서 얼마나 더 많이 반복해야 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거지. 어휘입니다. 어휘. 여러분 성실하게만 하시면 영어는 잘할 수 있어요. 영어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제가 제시하는 방법이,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소위 구문독해라고 하는, 자, 지금 이 구문독해와 관련된 책들이 시중에 굉장히 많습니다. 출판사들도 알고 있죠. 그것이 기초라는 것을. 그런데 이제 구문독해 책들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챕터별로 나눠요. 챕터별로 to부정사, to부정사 그래놓고 끝. 동명사 뭐 하고 끝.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문법책이랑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챕터로 하고 끝내면. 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제시하는 것은 일단 여러분께 6가지 원리를 드릴 겁니다. 6가지. 6가지 원리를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요거를 이제 3구삼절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3구삼절이라고. 요 6가지만 알면 앞으로 여러분이 자, 모든 해석과 영작, 회화까지도 제가 약속드렸죠. 요게 가능합니다. 단 여러분이 성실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성실하게 임하셔야 돼요. 예, 제가 이제 이 교재 뒷부분에 이제 다른 책에는 없는 답안지를 만들어 넣었어요. 제가 작업을 한 5개월 정도 해갖고 그걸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이 혼자서도 분명히 그것을 보면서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또 제가 중간중간에 어떤 문법적인 이야기들도 할 것이고, 여하튼간에 250문장이 끝날 때까지, 그리고 앞쪽에 6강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문법적인 개념 자체가 다 이제 사용 중심으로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꼭 유념해서 그 부분들을 아주 자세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일단 제가 이제 개괄적인 영어의 이야기를 먼저 할까 해요. 자, 거기 여러분 그 교재 보시면은, 자, 교재 1페이지에 제가 introduction이라고 해서 넣는 부분이 있어요. 자, 제가 일단 여기다 쓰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자, 여러분한테 지금 뭘 보여주려고 그러냐면, 지금 이거 해석 못하는 친구들 아마 없을 줄로 아는데, 그쵸? 자, 탐이 차를 산다. 자, 일부러 여러분들 쉬우라고 제가 현재형으로 지금 써놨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 지금 교과서에 있는 것처럼 보세요. 자, 지금 영어는요, 일단 명사나 대명사가 주어로 먼저 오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반드시 서술어가 붙죠. 서술어가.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자, 동사라는 것은 낱개로 있을 때 이름이고, 서술어라는 것은 문장이 구성될 때 이름이에요. 마찬가지로 명사라는 것은 문장이 구성되기 전의 단계고, 이때에는 얘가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겠죠. 그럼 엄연히 동사와 서술어는 다른 건데 왜 자꾸 영어 선생님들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럴까? 여기에 의문을 품어본 적이 없나요? 자, 일단은요, 자, 우리나라 말로 하늘이 파랗다라고 하면은 얘는 품사가 형용사고요, 서술어가 돼요. 근데 영어로는요, 자, 이렇게 써놓으면은 문장이 안 되죠. 영어는 형용사가 서술어가 될 수 없어요. 영어에서는 반드시 비동사나 일반 동사가 도와줘야만 서술어가 돼요. 그래서 영어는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도와줘야 서술어가 되는구나. 따라서 서술어와 동사의 1대1 관계가 성립을 하게 돼요. 영어에서는. 우리나라 말에서는 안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지금 표시한 것은 명사를 표시했고요. 주어라고 표시 안 하겠습니다, 지금. 자, 명사라고 표시했고요. 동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 문장이 어떻게 길어지느냐. 자, 거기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탐을 꾸며줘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치사구로. 자, 우리 마을에 있는 탐이 산다. 차를. 자, 차를 왜 삽니까? 자, 다시 차를 왜 사는지 이제 to부정사가 이유가 나오죠? 자, to please her daughter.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여러분이 이제 이따가 다 배울 건데, 이제 강의가 진행되면서 전부 배울 겁니다. 일단 보기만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장이 구성이 이렇게 돼요. 항상 명사가 주어로 나오고, 대명사나 자, 그리고 동사가 뒤따릅니다. 그 뒤에. 자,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주로 이 명사라는 놈을 뒤에서 수식하면서 문장이 길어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자, 주어 자리, 목적어나 보어가 나오겠죠. 동사 뒤에. 2형식, 3형식에서. 자, 그러면 모든 명사를 수식하면서 문장들이 길어진다. 요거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죠 또. 이번엔 분사구, 그죠? 자, chased by police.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탐이 됩니까? 경찰에 의해 쫓기는 탐이에요. 산다. 차를. 자, 왜 삽니까? 필요하니까 사겠죠? 자, 이렇게 이번에는 뭘 썼어요? 접속사절. 그죠? 자, 이번엔 관계대명사 씁니다. 자, 어떤 탐이냐면, 자, 선생님인 탐이에요. 선생님인 탐. 선생님인 탐이, 자, 또 차를 사죠. 자, 어디서 사냐면, 자, 중고차 시장에서 샀대. 자, 여러분. 자, 밑에 것도 지금 보시고요. 자, 지금 밑에는 또 마지막에도 관계대명사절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제가 생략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녀석이냐면, 그 탐은, 자, who you met before. 자, 네가 전에 만났던 탐, 이렇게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차를 한번 꾸며줘 보죠. 자, 차를 삽니다. 탐이. 자, 그런데 또 접속사절이 와요. 자, although he has no house. 자, 집도 없는 놈이 차를 산대요. 집도 없는 놈이. 자, 여하튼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모든 것을 다 알라는 것이 아니에요. 자, 영어에서 일단 어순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로. 주어 다음에 반드시 동사가 따라붙는다. 요게 가장 포인트고요. 그리고 명사 뒤에는 수식어구들이 붙을 수 있다. 요게 두 번째 포인트. 여러분이 모든 것을 진행함에 있어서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교재 2페이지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랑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초반에 3구3절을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앞으로 알기만 하면 되는 6가지를 지금부터 쓸까 해요. 자, 3구삼절입니다. 자, 일단 3개의 구가 있겠죠? 자, 첫 번째로 전치사 구. 자, 두 번째로 투부정사 구. 자, 혹은 동명사 구 이렇게 해놨어요.
자, 이건 왜 이랬냐면, 자, 우리가 물론 다르죠. 다르지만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부분이 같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묶어놨고요. 또한 여러분이 외우기 쉬우라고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업하면서 구별할 수 있으실 것이고, 그 다음에 자, 분사구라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절에는 자, 또한 세 가지가 있겠죠. 자, 관계사절. 자, 이 관계사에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포함해서 말하는 거고요. 다섯 번째로 자, 접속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접속사절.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로 자, 간접 의문문이라는 게 있어요. 자, 앞으로 이 6개만 가지고 모든 해석과 영작 그리고 회화까지도 다 할 겁니다. 여러분이 요 6개 개념만 어떻게 쓰는지 알고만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뭐 구문독해 책 보면 막 챕터들이 막 20 몇 개씩 되죠. 자, 우리는 반복이 중요합니다. 성실함과 자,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걸 해나갈 수 있을 것이고, 자, 지금 자, 거기 책을 보시면은 여러분이 자, 구와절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놨죠? 자, phrase라고 하는 구는요, 간단해요. 한 덩어리가 의미 단위를 이루는데 그 안에 주어와 동사가 들어있지 않은 것, 주어와 동사가 들어있지 않은 것, 요것이 구. 자, clause라고 부르는 구는 자, 마찬가지겠죠? 하나의 덩어리가 의미 단위를 이루는데 그 안에 주어와 동사가 있는 것. 이렇게 구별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치사구, to부정사, 동명사구, 분사구 안에는 주어 동사가 없고, 그 다음 관계사절이나 접속사, 간접의문문 안에는 주어 동사가 있구나. 자, 흔히들 또 그러면 아, 그러면 이쪽이 훨씬 길겠네 라고 생각하겠지만 결코 또 그렇진 않죠. 여러분이 만들어 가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보면 3구삼절이라는 것이 주로 명사를 수식하거나 문장을 수식하는 덩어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전치사절, 아니 전치사 구죠. 미안합니다. 자, 전치사 구부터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거기 지금 책에 있는 예문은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difference가 나왔죠, 지금. 자, 이게 영어예요. 주어가 나왔으면요, 뒤에서 덩어리로 수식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나중에 문장을 쓸 때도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남자와 자, 여자. 즉 남성들과 여성들 간의 차이점은, 그리고 동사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수식 어구가 끝나고 나서 동사가 붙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보시면은 자, 또 나오죠. 방식이다. 그래놓고 명사가 나오면 또 꾸며줄 수 있어요. 뭐 하는 방식이다? 자, 작동시키는 방식이다. 자, 작동하는 방식으로 됐네요. 자, 뇌 속에서 작동하는 방식의 차이다. 이렇게 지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전치사 구라는 것은요, 문장에서 두 가지로 쓰여요. 여러분이 보시면 일단은 제가 여기다 쓴 것은, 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구. 여러분, 형용사, 명사구, 부사구 이런 것은 기능입니다. 기능. 기능으로 이름하는 거예요. 지금 전치사 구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가 모양, 형태로 말하는 것이고요. 자, 형용사구니 명사구니라고 이런 무슨 무슨 사가 붙으면 기능이에요. 기능. 지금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형용사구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예습을 매시간 하셔야 됩니다. 저랑 그냥 멍하니, 물론 이거 배울 때는 안 되겠지만 다 배우시고 난 다음에 뒤쪽에 이제 연습 문제 250문장 하실 때는 반드시 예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랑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그 얘기는 이제 연습 문제 들어갈 때 같이 다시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지문을 우리가 한번 볼게요. 자, 항상 먼저 나오는 명사나 대명사가 주어라고 그랬어요. 자, 사람들이죠? 어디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 팀에 있는 사람들인데, 자, 어디 있는 팀이죠? 아, 우리 학교에 있는 팀이구나. 아직 동사 안 나왔죠? 자, 흔히들 동사를 찾아라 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동사 모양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하다못해 사역동사의 목적보 원형 나올 때도 걔도 동사 모양이고, 그렇죠? 관계대명사 절 안에 들어가 있어도 동사 모양이고, 그걸 어떻게 찾아요? 여러분, 이거는 리듬감을 익히셔야 돼. 자, of the team in our school 하고 단독으로 나오는 첫 번째 동사가 바로 서술어가 되는 거죠. 단독으로 나온다는 게 중요하죠. 자, 그래서 봐요. 주어 나왔죠? 이제 동사를 기다리는 거야. 동사는 만난다. 동사는 만나는 거예요. 주어가 지금 짝없이 계속 수식이 되고 있다나. 그죠? 자, 그래서 자, people이잖아요. 복수. 자, 복수니까 have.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어법도. 자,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덩어리 나왔죠? 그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자, 여기 동명사 덩어리예요. 그 일을 하는 것에 대한 계획. 자, 그럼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 요거 2번 해석하라고 그러면은 버버버벅 돼요. 어? 덩어리로 가야 돼. 무조건 동사는 덩어리가 끝날 때까지 의미를 찾아야 돼. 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찾고 있는 중이었다. 남자를. 자, 어디서 찾았어요? 들판에서. 들판은 어디 있는데? 언덕 너머. 언덕은 어디 있어? 아, 이거 오타네요. 타운입니다. 타운. 자, 언덕 너머. 이렇게 덩어리로 가면서 그대로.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그들은 찾는 중이었다. 남자를. 자, 필드에 있는 언덕 너머 우리 마을의. 이렇게 했죠. 여러분이 이런 리듬감을 가지고 적절한 조사를 만들어가면서 직독직해를 하셔야 돼요. 이거 다 읽고 언제 돌아올 거야? 그게 지금 잘못된 방식이라는 거지. 어? 직독직해를 영어식으로 하고 싶다면 이렇게 덩어리 표현에 익숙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덩어리 표현에. 자, 계속 나가겠습니다. 자, 3번 보세요. 자, 아까 나왔던 거랑 비슷하죠? 자, 차이점입니다. 자, 어디와 어디 사이의 차이점? 자, 일단 policy라는 정책이 나왔죠. 자, 우리 마을의 정책과 그리고 자, 다른 마을의 그것, 즉 정책이 되겠죠. 단수니까 단수로 받아줍니다. 네. 자, 주어가 difference 단수였지. is로 간다. 자, 인간 사랑, 인류에 관한 것이다. 되겠죠? 자, 지금 전치사 구하고 있습니다. 전치사구는 덩어리로 묶어서 그대로 직독직해로 흘러가야 돼, 뜻을. 자, the number가 주어입니다. 자, 인구의 숫자입니다. 자, 많은 나라들의, 자, 여기 많이 낚이죠? Countries 보고, 오케이, 아, 그러면 안 돼. 주어랑 맞추는 거야, 주어랑. 수식구조 붙여서. 그래서 the number가 주어니까 단수. 그 다음 진행형입니다. 여기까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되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a number of를 만나게 될 거야. 자, 얘는 얘도 a number니까 단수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얘는 many의 뜻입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금 전치사구를 묶어가는 중에도 동사는 어디에 나오든지 한 덩어리로 해석을 하세요. 이것이 우리가 배우는 이유잖아. 우리가 진행형 왜 배웠어? 뭔가 다르니까 배웠을 거 아니야. 하는 중이다로 해석을 해줘야지. 그죠? 대충대충 얼버무리면 안 됩니다. 앞으로는 더. 자, 그 다음에 5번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원했다. 자, 선생님이 어떻게 하나 잘 봐. 덩어리로. 자, 마을을 보길 원했어. 어디 있는 마을이야?
호수 너머. 그죠? 호수는 어디 있어? 그의 집 앞에. 전치사구는 이렇게 이루어진다고요. 하나의 덩어리로서 얘를 장소로 봐도 좋고요. 앞에 있는 걸 꾸며줘도 좋아요. 그러니까 부사구로 봐도 좋고 뭐야, 형용사구로 봐도 좋다는 얘기죠. 자, 됐죠? 자, 과거에도 과거형이니까 했다로 반드시 해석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자, 우리 find out 알죠? find out 알아내다. 자, 과거입니다. 자, 시제에 민감하게 반응해라. 그리고 덩어리 표현으로 익혀라. 알아냈다. 뭐를? 단서를. 뭐에 대한 단서? 사고, 사건에 관한 단서야. 자, 그 사고는 또 어떤 사고인데? 그녀와 그녀 남편 사이의 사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전치사 구 덩어리 표현으로 익히세요. 자, 그 다음에 7번 갑니다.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문장들이에요. 전치사구라는 거. 얼마나 편합니까? 보세요. 가장 단순한 방법이에요. 꾸며주는. 자, 남자인데 어떤 남자야? 뒷마당에 있던 남자야. 자, blue house. 그죠? 파란 집. 그죠? 자, 지금 봐. 또 주어가 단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was 다음에 여기서 끝나면 안 돼. was looking for. 한 덩어리로 가라고 그랬어요. 동사도 찾는 중이었다. 자, 그의 아이를. 어떤 아이예요? 이상한 모자를 쓴 아이. 이렇게 됩니다. In a strange cap. 자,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자, 8번. 자, 여러분, 중학교 때 아마 그렇게 배웠을 거예요. any는 의문문과 부정문에서만 사용해라. 그리고 some을 긍정문과 청유문에서 사용해라. 뭐, 부분적으로 맞는 말이고요. Anyone, 즉 any가 긍정문에서 사용되면 강조예요. 그래서 이때는 누구라도 라는 의미가 되죠. 사람이니까. 자, 그럼 보세요. 자, 이 홀에 있는 누구라도. 이 홀은 어디 있어? 호텔에 있고, 이 호텔은 main street. 그죠? 주도로에 있어. 네. 자, 이제 동사 나오죠. 조동사도 마찬가지. 한 덩어리로 묶어서 동사를 뱉어내야 돼요. 자, 따라야만 한다. 규칙들을. 됐죠? 자, 이 main road에 있는, main street에 있는 호텔의 홀에 있는 누구라도 따라야만 한다. 규칙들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힘들 냅시다. 자, 갑니다. 직독직해라는 것은 앞에서부터 뱉어내야 됩니다. 적절한 조사를 만들지 않으면 문장이 이상해져요. 자, 나는 만났어, 사람을. 어디서? 아주 작은, 아주 큰 palm tree는 야자수죠. 손바닥 모양으로 생겨서 palm이 손바닥이니까. 자, 아주 큰 야자수 나무 아래서 만났어. 이 나무는 어디 있어?
해변 근처에. 언제 만났어? 지난주 토요일. 이렇게 직독직해를 해 나가야 됩니다. 전치사구를 할 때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전치사구를 지금 했는데, 자, 지금 정리를 할게요. 일단은 선생님이 아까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6가지 원리만 가지면, 자, 여러분이 근데 중요한 것이 적절한 조사를 만들어내야 돼. 해석하면서 마음속에서. 그러면서 지금 첫 번째로 배운 게 바로 전치사구인데, 자, 주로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기능과 시간, 장소, 이유, 방법을 나타내는 두 가지 부사구로서 이렇게 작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반복이 될 거니까 여러분이 남은 것들도 열심히 해주시고 연습 문제 들어갈 때 특히 또 잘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전치사구랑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강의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